삼의 일,
안녕하세요. 저는 통신과 일 학년 이 반 윤나온입니다. 제가 그린, 제가 그린 것은, 어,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그렸고요. 일단 젠탱글로 표현한 건, 어, 이건 제가 중학교를 다니면서 뭐, 복잡하고, 미로, 미로같이 복잡하다고 느꼈고, 그냥 끝없는 길을 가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그렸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절 보면서 모두가 비웃는 느낌이 들었고, 어, 그다음에 어, 학교를 다니며 가시 찔리는 느낌 같은 걸 느꼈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마다 자연에 가서 어, 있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경기영상과학고에 와서 어, 제, 제 생, 아, 제 감정이 어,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것처럼 느꼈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일에 이에 이.
안녕하세요. 스마트 영상통신과 일 학년 이 반 최민지입니다. 저는 캐릭터 젠탱글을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을 그렸는데요. 우선 이 자스민은 어, 제 이야기들이 담겨있어요. 우선 옷에는요, 어, 제 테무, 강의 복숭아가 떠다니는 걸 그렸고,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미술, 그림 그리는 걸 그렸고요. 제가 태어난 계절인 가을을 표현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제가 영어를 진짜 싫어요. 그래가지고 영어를 불태워버리고 싶다라는 뜻에서 이런 모양을 그렸고요. 여기는 고양이, 제가 고양이를 키웠었거든요. 그래서 고양이도 그렸고, 그리고 어, 여기에는 제가 가족끼리 여행 갔던 게 어, 추억이 남아가지고 이런 추억들을 그려보았어요. 그리고 여긴 제가 배웠던 운동들이나 예체능, 음악, 피아노 이런 것들을 어, 그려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의 일,
안녕하세요. 통신과 이 반의 삼 번 권보성이라고 합니다. 제가 그린 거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인 로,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아칼리라는 캐릭터고요. 이제 이 뒤에 있는 용은 이 친구의 이제 마스코트 동물이고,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렸고, 이거 이렇게 용의 비늘을 이렇게 약간 표현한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<laughs> 무늬를 넣어가지고 좀 이렇게 해봤어요. 그리고 여기 일부러 이제 캐릭터 옷이나 이런 데만 무늬를 넣고 캐릭터에는 안 넣어가지고 캐릭터를 좀 더 강조를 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, 액션.
안녕하세요. 스마트 영상통신과 일 학년 이 반 박한서라고 합니다. 제가 한 젠탱글은 사과 먹는 백성공주로 여기 띠와 사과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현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름 쪽은 색깔을 다르게 하기 위해 빨-, 파란색과 갈색을 사용했고요. 또 여기는 여기 머리와 다르게 하기 위해 노란색을 이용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귀 부-, 귀 부분은 빨간색 젠탱글을 통해 귀걸이를 사용하였습니다. 젠탱글을 하고 느낀 점은 젠탱글을 통해 창의성이 높아지는 것 같아가지고는 좋았고, 그 다음에 문양들을 통해 그림이 완성되는 게 신기하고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의 삼.
안녕하세요. 저는 통신과 일 학년 이 반 임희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한 젠탱글은 제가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로 젠탱글을 표현했고요. 머리카락은 노란색만 하기 뭐해가지고 주황색도 간간히 넣어주고 연두색이랑 초록색으로 약간 그라데이션을 표현해봤고요. 리본은 빨간색 젠탱글로 해가지고 빨간색을 표현해봤습니다. 약간 젠탱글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뭐 나오는 대로 표현을 해가지고 재밌었고요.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